Sky is nothing to believe. 너는 별을 보자며 내 손을 끌어서 저녁 노을이 진 옥상에 걸터앉아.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 yeah. 근데 단 한 개도 없는 star, yeah. 괜찮아 네. 원래 내 맘은 이런 게 아니었는데 너를 떠올린 듯해. 별이 세우고파 어떻게 저 속마음은 한 적구 속에 몰렸는데 깨워줘 darling. 너와 꿈속을 driving. 원래 내 맘은 이런 게 아니었는데 너를 떠올린 듯해. 별이 세우고파 어떻게 저 속마음은 한 적구 속에 몰렸는데 깨워줘 darling. 너와 꿈속을 driving. 그런 매일보다 널 향해 drive 필요해 유하길 바라는데 깨워줘 darling. 우린 내일이 없이 yeah. Sky is nothing to believe. 너는 별을 보자며 내 손을 끌어서 저녁 노을이 진 옥상에 걸터앉아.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 yeah. 근데 단 한 개도 없는 star, yeah. 괜찮아 네가 내 우주.
A B C D E F G H I love you 나랑 사귈래.
Sky is nothing to believe. 너는 별을 보자며 내 손을 끌어서 저녁 노을이 진 옥상에 걸터앉아. Every time I
I gotta hit that street, you better watch it. With a cat that I pack with a full clip. I got the whip, got the bitch that I keep undercover. All up in the cup, just to live it up.
I love you. I love you.
You're gonna cheer for me like that? Louder. Yay. Louder! Yay. Louder!
I'm feeling good. I'm feeling good. I'm feeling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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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I'm feeling. 안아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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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달라니까. 안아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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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달라니까.
나는 환하게 웃는 네가 좋아. 네가 좋아. 밝게 웃는 네가 좋아. 둘이서 손잡고 고른 영화가 재미없어도 그냥 좋아.
Hey girl, you like me a little bit?
No, I don't even like you a little bit.
Come on girl, you like me a little bit.
Not even a little bit.
Wait, don't you like me a little bit?
Why don't you understand? I don't like you! Oh.
I got broads in Atlanta, twisted the lean in the family, credit cards and the scammers, hitting the licks.
Skibidi wap pa pa, skibidi wap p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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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 skibidi wap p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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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 skibidi pa pa, skibidi boom boom, I skibidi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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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I skibidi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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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 pa boom boom, skibidi pa pa.
오늘 밤 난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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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싶어. 더는 기다리게 하지. 오늘 밤 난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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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싶어. 더는 기다리게 하지 마.
저기요.
응, 안녕.
저기요.
Happy Halloween. 사탕 먹을래? 뿅. 안녕.
별을 보자며 내 손을 끌어서 저녁 노을이 진 옥상에 걸터 앉아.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 yeah. 근데 단 한 개도 없는 star, yeah. 괜찮아 네가 내 우주고 밝게 빛나줘. Yeah, 있잖아 난 너가 아주 가끔씩 무겁게 할 때마다 움직 널 위로할 손이 난 없네. Yeah, 지금 난 갈 길을 잃은 별날 당기는 힘은 넌 별을 잃은 하늘처럼 다 들고 다녀. 우리가 지난 길이 별자리처럼 나와 널 그 길을 따라서 날 기억해줘. Oh. Girl, I don't know why I'm living. Girl, I don't know why. 처음부터 다시 알려줘.
Girl, I don't know why I'm living. Girl, I don't know why.
너는
이리 오너라!
네.
오늘 뭐 하고 놀까?
오늘은 추석이니까 송편 먹어야죠.
꿀송편?
Yes.
콩콩콩콩 콩. 아, 넙게?
넙.
꿀?
Ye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엔플라잉입니다. 여러분, 2026 경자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설에 집에 가셔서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오, 엄청 빨리 다치네.
오늘도 수고했어요. 아무리 힘들었어도 한번 웃어봐요. 고마워요. 기운이 엄청나요. 힘내요. 화이팅!
너는 별을 보자며 내 손을 끌어서.
Sky is nothing to believe. 너는 별을 보자며 내 손을 끌어서 저녁 노을
여러분, 장어덮밥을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밥 위에 장어를 올려서 한 입을 크게 먹습니다. 그리고 이영자 회장님의 김치를 먹습니다.
지금만 날 사랑해줘.
여러분들, 제가 지금 뭐 먹고 있는 줄 알아요? 장어덮밥 먹고 있어요. 근데 이거 여러분들 영상이라서 못 드시죠? 이 맛있는 거 저만 먹어서 어떡해요. 죄송해갖고. 잘 먹겠습니다. 아이돌 여러분들 정말 맛있는 식사하시고 싶으시면은 케이밥스타 꼭꼭 나와주세요. 진짜 맛있어요. 장난 아니에요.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바로 장어덮밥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윤기나고 황금빛 뒤에 볶음밥 보이시나요? 정말 여러분들 오늘 이런 게 정말 없습니다. 아, 뭐라고요? 매진이라고요? 어떻게 합니까? 그럼 저밖에 못 먹겠네요. 다음 기회를 노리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제가 뭐 먹으러 왔냐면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안 먹어가지고 이거
나도 먹었어.
그리고
여러분들도 꼭 먹어보세요.
내 맘을 주접 떨고 있네. 아, 헐, 진짜요? 진짜로 엉망진창이니까 그런 형식적인 거 말고요. 날 위해 말할 순 없나요? Oh really, oh really.
케이밥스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루 종일 나의 눈을 바라봐줄 순 없어도 지금만 날 사랑해줘요. Oh really, oh really. 아, 진짜요? 지금만 날 사랑해줘요. Oh really, oh really. 아, 진짜요? 그래요. 잘 가요. I freaking 지금만 날 사랑해줘요. Oh really, oh really. 아, 진짜요? 그래요. 잘 가요. I freaking not to say.
그러니까 그런 나이가 아니었는데 대단해.
아, 춤 한번 춰.
네.
오빠 안녕하세요.
왔나?
아, 윙크랑 3종 세트 한번 해줘야지.
알겠어.
하나, 둘, 셋. 아이고, 잘했어. 오빠야, 내 갈게, 안녕.
잘 가네.
아.
형의 그 멋진 얼굴로 꾸꾸까까 이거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저 오빠 애교 그 좋아하는 거 있는데 파티? 그거 한번 보여주세요.
파티요?
네.
아, 그 스테이플러.
I love you.
저거 보면은 생각난 노래 하나만 해주시면 안 돼요?
널 보면 죽어도 못 보내.
왜죠?
어떻게 보내?
깨물하트 한 번만 보여주세요.
깨물하트?
세상에서 가장 귀엽고 깜찍하고 막 그렇게.
다 부셔 부셔.
여기까지 올라올 줄 몰랐고요.
아, 네. 벌써 각오를 해야 돼요.
겸손하게 네, 끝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살면서 네, 춤으로 이렇게 높은 자리까지 올라올 줄 몰랐고요. 네, 기왕 이렇게 올라온 거 욕심내서 꼭 상 타도록 하겠습니다. 1등 하겠습니다. 아자!
예! 예!
약간 레퍼토리가 지금 안 떠오르고 있어요.
큰일 났다. 멍 때려, 웃지 마, 웃지 마. 멍 때려, 멍 때려. 멀리 봐, 멀리 봐, 멀리 봐, 멀리 봐, 멀리 봐.
열심히 하니까.
멀리 봐, 멀리 봐, 멀리 봐. 카메라 잠깐 봐. 한 바퀴 돌고. 그렇지.
Adrenaline,
계속 가, 계속 가!
어떡해, 어떡해.
오! 다들 이 춤을 배웠나봐요, 어디서. 다들 이 춤을 한 번씩은 하네. 오!
그랑플리에.
역시 미국 사람이에요.
형님 힙하게, 힙하게.
너는 별을 보자며 내 몸을 당겨서 단 한 번의 달빛을 내 눈에 담았어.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 yeah. 근데 단 한 개도 없는 star, yeah. 울지 않을게. 저 달이 외롭지 않게 해줘. 너는 별을 보자며 내 손을 들어서 저녁 노을이 진 옥상에 걸터 앉아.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 yeah. 근데 단 한 개도 없는 star, yeah. 괜찮아, 네가 내 우주고 밝게 빛나줘.
와.